안녕하십니까, 이애란입니다. 어, 이번 시간은 박상봉 박사님께서 전해주시는 유럽 이야기입니다. 어, 지금 국제정세가 정말 전광석화처럼 그 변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국내 언론만 가지고는 도대체 우리가 이 정말 빠른 시간으로 변하고 있는 국제정세에 대해서 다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국내 언론은 문재인 정권에 의해서 철저하게 장악이 되어 있고, 예, 그 언론들은 그 언론의 사명을 지키기보다는 자기들의 밥벌이를 위해서 지금 거짓말 보도를 일삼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 이런 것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 박상봉 박사님께서 외신을 통해서 예, 한반도의 이 상황을 알려주시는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유월 달하면 호국 보훈의 달이죠.
그렇죠.
유월 이십오일이 며칠 됐네요.
어제 그제, 예.
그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육이오 전쟁이 발발했고, 근데 유월 이십오일 천구백사십팔 년 이 년 전에 서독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요.
아, 아 그렇습니까? 예.
소련군이 서베를린에 베를린 봉쇄를 한 겁니다. 전기를 끊고 모든, 음, 그 서베를린으로 들어가는 모든 물자 공급을 완전히 차단하는 베를린 봉쇄를 단행했는데, 이거에 대항한, 대항한 그 연합군, 소위 미국, 영국, 프랑스에 대항한 작전이 공중다리 작전이라고 합니다.
음, 어, 공중다리 작전.
그러니까 이백오십만에 달하는 베를린 시민을 봉쇄해버리니까 이걸 뚫기 위해서 그 공군 수송기 이를 동원해서 이백오십만 베를린 시민을 먹여 살린 작전이 공중다리 작전인데, 그 장면을 한번 보시죠.
예. 아, 여기, 예.
네.
공중다리 작전. 한번, 예, 들어보, 들어보세요.
들어보시죠. 요게 이제, 에, 소련이 당시에 그 천구백사십팔 년에 이제, 에, 삼월 이십일 날 소위 그 전승국 협의회에서 탈퇴하고, 그 후에 유월 달에 이제 베를린, 서베를린에 있는 모든 그, 그 베를린, 서베를린 사람들과 미군, 영국, 프랑스 군대를 추방시키기 위해서 베를린 봉쇄를 당하는 거죠.
예. 아유,
근데 이제 에른스트 로이터가 아까 그분이 베를린 시장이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베를린에 봉쇄를 당하니까 시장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공산당이 우리 국민을 노예로 만들고 있고 조롱거리로 만들고 있는데 나는 모든 힘을 다 바쳐서 이들과 대항해서 자유를 지킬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이백오십만 명에 달하는 베를린 시민들 먹여 살리기 위해서 소위 미국, 영국, 프랑스 공군기들이 이제 동원이 돼서 서독으로부터 서베를린까지 생필품만 아니라 서베를린 사람들이 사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그러한 그 공중, 음, 작전을 펴서, 어, 베를린 봉쇄를 지켜냈다는 얘기인데, 이 베를린 봉쇄가 무려 십일 개월이 갔습니다.
음, 예, 예,
십일 개월 동안.
예,
그러니까 십일 개월 동안, 십일 개월 동안, 에, 소위 미국, 영국, 프랑스가 투입한 항공기가 이십칠만 구천 회선, 아, 이십칠만 구천 번, 그리고 총 이백삼십만 톤의 생필품을 베를린에 공급했을 뿐만 아니라 이 봉쇄 기간 중에 베를린 자유대학을 만들고 모든 물자를 수송해서 베를린 발전소를 지었어요.
어, 예, 예, 음,
이 기간 동안에.
네. 아, 그래요?
이런 엄청난 사건이 당시에, 에, 있었고, 지금도 이제 베를린에 가면 그 템펠호프 지역이라고 있어요.
대단하군요. 음,
우리가 뭐 강남구다, 뭐, 뭐 관악구다 이렇게 있는 템펠호프라는 지역이 있는데, 거기에 가면 그 소위, 에, 공중다리라고 하는 그 다리의 모형을 딴 당시 베를린 봉쇄에 대항했던 그 작전을 기념하는 그 조형물이 서 있습니다.
예, 예, 음,
그것이 이제 당시의 상황이었고, 그리고 유월 달 하면 또 천구백육십삼 년도에 존 에프 케네디가 이제 베를린을 방문하는 또 사건이 있습니다.
예,
유명한 게 있죠. Ich bin ein Berliner 하고 내가 나는 베를린 시민이라는 그 연설이 당시에 굉장히 그 정말 많은 독일 사람들의 위안을 줬는데, 그때 존 에프 케네디가 이런 연설을 했어요.
예,
베를린 장벽은 공산주의 시스템이 붕괴됐다는 것을, 것에 대한 증, 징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육십삼 년에 베를린 장, 베를린을 방문했으니까 천구백육십일 년에 베를린 장벽을 세웠거든요.
예.
이 년 후에 이제 그, 에, 존 에프 케네디가 가서 그런 것도 이제 당시의 상황, 유월 달에 있었던
그러니까 유월이 좀 하여튼간 국제적으로 아주 중요한 달인가 봐요.
중요한 달이죠. 중요한 달.
예,
우리가 그걸 기억하면서 당시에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했던 우리 서베를린 사람들, 그리고 미국, 영국, 프랑스의 노력들이 이제 그대로, 어, 역사에 담겨져 있고, 그 노력이 그대로 육이오 전쟁을 통해서 그 자유를 지키고자 하는 그 노력들이 또, 어, 그 소련과 북한의 전쟁 공격을 막아낸 그러한 역할을 했다.
예, 예, 그렇군. 예, 네, 그렇네요.
그래서 유월 달은 어차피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보훈의 달이다, 이런 얘기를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우리가 뭐 오늘자로, 오늘자로, 오늘날, 아, 오늘 매티스 장관은 이제 중국을 방문합니다.
예.
중국을 방문해서, 어, 이제 남한 문제, 아, 북한 핵 문제, 그리고, 어, 남중국해 문제를 협의한다고 이렇게 발표가 돼 있고, 또 같은 날 오늘 이제 볼튼, 볼튼 외교안보실장이, 어, 미국의 안보실장이 이제 러시아를 방문합니다.
예.
물론 러시아의 방문에서 이제 종합적인 이제 안보에 관한 얘기들을 이제 나눌 텐데, 앞으로 이 상황이 매우, 어, 급변하게, 급하게 진행되고 있고, 근데 최근에 우리가 미북 정상회담을 결과를 보고 우리 국내에도 여러 가지 실망하는 그런 분위기들이 많은데, 에, 이제 오스트리아에서 나온 인터넷 포털 사이트가 이런 보도를 했어요. 예, 유월 이십삼일 날 북한은 특별한 위협이다. 트럼프가 이렇게 얘기했던 겁니다.
예, 그랬죠.
예, 그래서, 어, 자신의 그러한 입장문을 하원에 이제 서한으로 보내고, 북한은 본인이 자신이 육일이 정상회담 이후에 북한의 이제 위협은 사라졌다고 얘기한 걸 번복하고, 북한은 특별하고 괴상한, 이상한 우리에게는 위협이다 하면서 대북 제재를 일 년간 또 연장하는 그런 조치를 취하는 걸 보면, 어쨌든 우리가 트럼프가 미북 정상회담에서 합의한 공개하지 못한 내용들이 예정대로 그렇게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는 것을 반영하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들으면서, 우리가 이런 걸 보면 이란의 핵협정을 일 년 만에 트럼프 대통령이 파기를 했고, 그리고 오늘 발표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십일월부터 이란으로부터 원유를 수입하지 말아라. 만약 수입한 나라는 제재를 가하겠다는 그러한 강력한 제재안이 나왔는데, 트럼프 입장에서는 아마 한계를 넘을다.
예.
북한이 약속한 대로 비핵화에 나서지 않으면 언제든지 북한도 이란과 같은 그런 대북 제재가 얼마든지 재, 재가동될 수 있다는 사실을 이제 미루어 짐작하게 됩니다.
예.
제가 또 하나 소식을 들음, 좀 보면 남북철도 연결선 한번 볼까요? 이거는 이제 오늘 유월 이십육일자 신문인데 이렇게 보도한 겁니다.
예.
지금 분위기를 타고, 분위기를 타고 남북 간의 화해 분위기를 타고 이제 남북 철도 연결 사업에 관한 얘기들이 남북 간에 진행되고 있다. 그런데 이렇게 본 겁니다. 남북 철도 사업을 현대화하는 데는 그것이 이미 수십 년이 걸리는 사업이래요. 그리고 거기에 투입되는 돈도 여기는 이제 수백억 유로라고 하니까 우리 돈으로 하면 수십조 원이 되겠죠. 수십조 원이 되는데 지금 현재 북한의 철도는, 어, 북한의 철도는 과거 일본 식민지 시대 때 사용하던 철도를 계속 사용하는 구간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 굉장히 그 사업이 오래 걸리고 돈도 많이 들고 하는 것을 거론하면서 이천칠 년도에 화물, 화물, 아, 여기 있죠.
음.
북남철도 연결을 시도한 적이 있는데 저것도 일 년도 채 안 돼서 무산되는 얘기를 이제 이렇게 쭉 늘어놓고 과연 이런 것들을 누구가 남한이 감당할 수 있고 감당할 수 있다면 과연 어떤 기업이 또는 어떤 나라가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의, 의문을 제시한 그런 보도가 볼 수 있는데요.
예. 예.
저 이제 의해서 월드컵이 하잖아요.
예.
독일 이제 독일의 함부르크에 쌍파울리라는 팀이 있어요. 축구팀.
예.
물론 그것이 이제 에, 뭐 함부르크에도 여러 팀이 있는데 축구팀의 한 골키퍼, 골피 이름이 뭐냐면 골키퍼 필립 헤어바겐이라는 골키퍼가 최근에 북한을 다녀왔어요.
어, 예.
근데 이 사람이 중국도 좀 보고 싶고 곳곳을, 그리고 북한도 보고 싶어서 북경에서 열차를 타고 평양을 간 겁니다.
어, 예.
근데 이, 이 친구 얘기가 북한에서 그러니까 신의주까지 가는데 열두 시간 걸렸다는 거예요.
어, 그래요? 예.
근데 신의주에서 평양 가는데 열두 시간이 걸렸다는 거예요.
짧게 걸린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 길이가 엄청나게 차이가 날 텐데 시간이 동일하게 걸렸다면서 자기는 이제 신, 그 평양까지 가는데 그 기차가 삼십 킬로미터를 못 달리다는 거예요.
예.
삼십 킬로미터.
요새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서 어, 북한의 그 어떤 그 철로 사정 이런 얘기를 하면서 오늘 남북 철도 연결 사업이 얼마나 지, 지리하고 오랜 시간이 걸리고 많은 돈이 드는가와 연결돼서 우리가 좀 살펴보시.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돈 계산은 전혀 안 하는 거 아닙니까?
돈 계산은 <laughs> 글쎄 모르겠어요. 누가 해야 될지 잘 모르겠고.
예.
근데 제가 또 하나 이제 소개해 드릴 얘기는 이게 알티 도이치라고 하는 거는 이제 러시아 국영, 러시아가 재정적으로 지원해서 독일에서 운영되는 티비 프로그램이 있어요.
예.
근데 여기서
어.
이런 보도를 했어요. 싱가포르 정상회담에 북한의 반미 선동 기념품 이런 것들이 사라져 버렸다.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전문 관광업계들이 그것을 잘 민감하게 볼 수가 있는데, 이들이 이제 관광객을 다니고 이제 뭐 판문점 근처에 뭐 기념품 샵이라든가 이런 데를 다 다녀봐도 예전에는 늘 놓여있던 반미 관련 기념품이라든가 이런 구호 선동에 담긴 이런 것들이 사라졌다고 보도하고 있거든요.
음, 음, 어, 예.
그래서 뭐 그리고 뭐 그 평양뿐만 아니라 곳곳에 있었던 반미 선동 선정 구호나 이런 조형 이런 뭐 그런 포스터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사라지고 있다는 보도를 하거든요.
예.
물론 이것이 러시아, 어, 러시아 방송이기 때문에 물론 뭐 그것이 전 백 퍼센트 믿을 수 있다고는 볼 수 없지만 어쨌든 지금 그 물론 외부에서 있는 러시아 관광업계 사람들도 이런 증언을 하는 걸 보면 트럼프의, 트럼프의 입장을 북한이 의식하고 있다.
어, 그래요? 예, 예,
트럼프의 요구를 뭐 들어주는 척 하는 건지, 그렇지만 어쨌든 일시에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사라진 것은 어쨌든 북한으로서도 상당히 미국을 의식하고 있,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드리고, 그와 함께 이제 우리가 뭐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미국이 유엔의, 유엔의 인권이사회에서 탈퇴를 버렸어요.
예. 음,
그리고 이제, 에, 그리고 이제 유럽 국가들도 이제 앞으로 계속 탈퇴할 조짐을 보이는데 그 이, 그렇죠.
<laughs> 예. 그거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없어지죠. 근데 그 이유를 보면 십 년 동안 지난 이천육 년도에 인권위에서 새로 구성이 됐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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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십, 그 이후부터 십 년 동안 인권이사회가 인권 침해 판결을 내린 경우는 이스라엘이 예순여덟 번,
예.
그리고 일 위고 이 위인 독재국가 이 시리아가 인권 침해를 했다는 판결하는 게 스무 번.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여섯 번, 예순여덟 번이라고 해서 독재국가 시리아보다 이십 번보다 세 배가 많다 이렇게 판결을 했다는 겁니다.
음, 어, 예,
더욱이 나라 전체가 수용소인 북한의 경우는 인권 침해를 했다는 것을 아홉 번뿐이 안 했다는 거죠. 이란의 경우는 여섯 번을 보고, 또 이런 거를 보고 미국이라는 나라가 이것은 유엔 인권이사회가 구조적으로 반유대적 성격을 갖고 있고 친이슬람, 무슬림의 편파적인 구조를 갖고 있다.
어, 예, 예,
이렇게 이제 판단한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이러한 그 잘못된 구조를 고치기 위해서 탈퇴했다는 소식을 우리 들고 소식이 보도를 했고,
예. 예. 저희들이 그 중국을 북한, 저기 유엔 인권이사국에서 좀 제명하려고, 아, 그러니까 이사 지위를, 이사국 지위를 박탈해야 된다고 좀 하려고 했는데, 인권이사회가 없어지게 되면 뭐, 운동 하나 줄어들겠네요.
아, 뭐, 아, 예. 그러니까 니키, 니키 헤일리 유엔 대사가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아, 프리, 프리덤 하우스가 반자유국가로 구성한 아프가니스탄, 앙골라, 중국, 이집트, 이집트, 루안다, 쿠바, 콩고, 카타르, 아랍에미레이트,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들이 인권이사회에 소속돼 있다.
자격이 없죠.
그, 그 들어가 있다. 이런 것들을 보고 이것은 뭐 잘못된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고, 최근에 또 그 유엔 이사, 유엔 인권사무소 서울사무소, 사무소에는 탈북민들은 받아주지 않고 국가인권위원회 사람들은 자주 들어간다는 보도도 있는데, 그래서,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어, 예, 있었죠. 예, 근데 저희도 한번 그, 이렇게 제지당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인권사무소가 오프닝을 할 때일 거예요, 아마도.
아, 그래요?
예, 그런데 일반 한국인들은 다 들어가는데, <laughs> 가장 중요한 탈북자들은 못 들어가게 해서 못 들어갔어요.
아, 못 들어가겠군요. 그 여기 보면 북한에 대한 인권 침해 판결은 아홉 번, 그리고 이스라엘의 경우는 예순여덟 번이라고 이제 그렇게 판결했다는 걸 보고, 이, 이 유엔 인권이사회 자체의 조직의 구성이 문제가 돼 있고 성향도 문제가 됐다고 해서 그렇게 트럼프가 결단을 내렸는데, 근데 이런 결단을 내리면 사실은 두려워해야 되거든요.
그러네요.
모든 언론이 또 트럼프를 뭐 이사, 이사회에서 뭐 또 탈퇴했다 이렇게 또 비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하지만 이런 결단을 내리고 최근 이란 핵협정을 탈, 파기하고 그리고 이란의 원유도 수입 금지하라는 하라는 그런 노력을 보고 보면 트럼프가 우리 그렇게 간단한 인물은 아니다. 적어도 어, 국제사회 전체의 큰 그림은 그리고 뭐 디테일한 것들은 뭐 서로 상충된 부분이 모순되는 부분이 있지만 전체 큰 그림은 제대로 파악하고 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들고, 또 하나 우리가 지난번에 보도해드렸지만 트럼프가 국방부에 명령을 했거든요.
예. 네.
우주군을 창설해라. 그것도 독자적인 군으로 편성해서 창설해라.
예.
이렇게 보도를 한 건데, 이것은 이제 결국은 엄청난 반발을, 당시에도 그 레이건 대통령이 에스디아이라고 하는 우주 방위 계획을 이제 발표했고, 이것 때문에 고르바초프가 국방비를 감당하지 못해서 사실은 음, 개혁 개방은 나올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를 있었지만 이 트럼프가 또 우주군 창설을 명령한 것을 보면 본격적인 뭐 이런 뭐 어떤 일부 전문가 분석가들 중에는 트럼프가 뭐 부동산 개발업자니 이런 뭐 이런 발언을 뭐 서슴지 하고 있고 하는데 사실 그런 정도로 우리가 비판할, 무책임하게 비판할 정도의 그런 수준의 사람은 아니다.
예. 예.
적어도 일 년에 유월 십일 미북 정상회담 이후에 내리는 굵직굵직한 결단들을 보면 절대로 북한을, 북한의 일방적인 손을 들어줄 정도로 한가하고 무책임한 트럼프가 아니라는 것들을 우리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읽을 수 있고, 또 하나는 이게 저, 이게 이제 도이체 벨레, 도이체, 독일의 이제 소리 방송이죠.
예. 음. 예.
독일의 전파 방송이 분석한 겁니다.
예.
제목이 중국이 승자라고 하는 제목이에요.
어, 예.
이제 예전에는 북한을 두고
예.
서로 북한을 다룰 수 있는 나라는 중국뿐이 없었다는 거예요.
뭐 그랬죠.
중국뿐이.
그렇게 인식이 됐었죠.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이 끌어 들어갈 여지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북 정상회담 이후에 적어도 변한 것이 있다면 이제는 삼각관계가 형성이 됐다. 중, 미국이 직접 북한과 접촉하고 대화하고 북한과 협상을 진행하고 할 수 외교적인 채널을 구축해 놓고 담판을 지을 수 있는 삼각관계를 만드는 거 하나만 봐도 이제는 중국이 일방적인 승자라고 얘기하기는 어렵게 됐다.
예. 예. 네.
이런 보도를 한 겁니다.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제가 이런 얘기를 드리는 얘기, 이유는 어쨌든 우리가 트럼프라고 하는 인물이 미국의 현직 대통령이고 이, 이들이 취하고 있는, 트럼프가 취하고 있는 대북 정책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디테일한 것이 모순되는 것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트럼프를 그렇게 비상식적으로 그렇게 이제 매도하는 것은 우리 국가의 이익에도 좋지 않겠다.
음. 그렇죠.
물론 비판할 수 있지만 큰 그림을 만들어가는 트럼프를 일단은 우리가 지켜볼 필요도 있다 얘기를 드리고, 그런 분들에게 또 한번 또 하나 묻고 싶은 건 그래서 어떻게 우리의 대안이 있느냐.
네.
결국은 우리가 뭐 우리가 좌파, 좌파 세력들은 이미 반미주의를 선언한 거고, 우파 세력조차 또 하나의 반미를 이렇게 해서 만들어 간다면 과연 이제 앞으로 대한민국의 운명이 우리가 그동안에 이제 대, 대한민국 관련된 여러 가지 결정들을 볼 때 우리와 무관하게 한미훈련 중단이라든가 주한미군 철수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우리와 무관하게 미국에 의해서 만들어진 걸 보지 않았습니까?
네. 음. 예. 그러니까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과거에 저 뭐 카스라 태프트 조약이라든가 에치스나인인가 얄타회담 이럴 때 완전히 소화된 채 강대국에서 우리 운명이 정해진 것처럼 지금 우리 정부도 미북 관계를 그냥 중계하듯이 제삼자의 문제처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그렇죠.
예. 예. 원래 떠넘긴 거 아닙니까?
<laughs> 그렇게 그런 식으로 할 때 미국의 입장에서 우리가 그렇게 섭섭하다고 얘기하기 전에 누가 먼저 미국을 섭섭하게 했는지 되돌아보고 그렇게 미국, 음, 트럼프에 대해서 건설적인 비판이 아니고 인신공격성 비판을 해서 그렇다면 그 사람 우리의 대안은 무엇인가 이렇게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예. 예. 그렇죠.
지금은 우리가 미국의 정책을 일단 좀 밀어주고 기다려주고 동맹의 차원에서 동맹 응원해주고 하는 것이 필요하지.
그렇습니다. 예.
그럴 때가 아직 결정이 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보도들이 유럽을 통해서 나오고 있다는 소식도 여러분 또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그렇군요.
예.
그, 저기, 제가 보기에는 지금 한국의 보수라고 그래야 되나요? 뭐 이름이 하도 이상해가지고, 많아가지고 어떻게 불렀으면 좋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자유진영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보수 우파. 아, 자유진영. 좋죠.
자유진영은 지금 자기 역할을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한국의 지금 자유진영을 파괴하려는 뭐 그런 세력들이 지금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이런 사, 이런 자, 그런 세력도 하나 못 잡으면서 트럼프 대통령에게 모든 걸 다 하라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예.
예, 한국에 들끓고, 들끓고 있는 이 간첩들, 예, 정부, 주체 사상파 세력들, 이거는 누구 몫입니까?
종북. 그렇죠.
이거는 자유진영이 해야 되는 일입니다. 근데 트럼프 대통령만 자꾸 욕하면 됩니까? <laughs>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국제사회의 아주 냉혹한 현실을 바라보면 일본을 보시죠.
그렇죠.
아베가 그렇게 트럼프의 굴욕을 당하고 핀잔을 받고 해도 끝까지 미국을 포기하지 이유, 이유가 뭘까요? 거긴 자존심도 없고 그런 나라가 아니죠. 결국은 강자에 의해서 주도되는 이러한 국제 질서에 소외될 수 없다는 그런 긴박함이 작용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애국 세력, 자유 세력들도 정말 어느 것이 정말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필요한 것인지 좀 절제되고, 그리고 지금 우리는 우리 자, 대한민국 자체도 정말 이념의, 이념 전쟁 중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정말 보수 우파가 괴멸되느냐, 아, 뭐 이러한 엄중한 시점인데, 그렇다고 해서 우파다, 우파도 보수 우파, 자유진영 세력도 트럼프의 대북 정책을 두고 서로 비방하고 갈라쓰는 이러한 모습은 정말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도 어, 좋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런, 이런 보도들이 유럽에서도 나오고 있다, 이런 얘기를 전해드립니다.
예. 그렇죠. 아, 전부.
네, 그리고 어, 그렇죠. 뭐 오늘 대충 이렇게 얘기가 도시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셨어요. 그 북한에서 반미 그 이 집회가 일어나지 않았다.
네.
예, 이건 자기가 잘한 거다. <laughs> 이렇게 이제 그 선거 유세에 나가서 말씀을 하셨던데, 그래서 외교라는 게 그 뭐 욕하면서 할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슬슬 웃으면서 뒤로 이제 뒤통수를 쳐서 잡는 방법도 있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미국의 대북 정책에 대해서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지만 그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지나치게 비난하거나 미국의 그 정책을 막 우리가 뭐 앞장서 막 이렇게 비하하는 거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우리는 모르니까. 네.
예.
동맹국의 입장을 좀 지켜주는 것이,
예. 지금 동맹국이긴 한데, 동맹국이긴 한데, 우리의 상층부는 반동맹이지, 아니, 동맹이 아니죠.
그렇더라도 자유진영 세력은
반동맹이고, 예, 이 밑에 있는 이 자유진영이 동맹을 그래도 유지해야 되는데, 그렇죠. <laughs> 여기가 지금 이렇게 되니까, 오히려 지금 그 반동맹들이 걱정한대요.
어떻게
그, 아유, 뭐, 보수, 그 사람들의 워딩을 빌리면, 그 보수가 반미한다 그러니까.
<laughs> 벌스가
오히려 걱정이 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들은 그냥 패션으로 했는데, 예.
패션을.
그런데 이게 보수까지 달라붙어서 반미를 하게 되면, 그 어떻게 되느냐. 걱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하여튼간 나라의 운명을 걱정하지 않고 개인이 그 개인의 그 소영주의 이런 데 젖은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네.
예. 그래서 그 막 자기를 너무 드러내려고 하고 하는 이런 사람들 때문에 지금 계속 분열이 일어나고 있고 국가가 위험해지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거는 그렇죠. 근데 뭐 우리가 이제 이란 사태에서 보듯이 이란의 핵협정은 당시에 미국뿐만이 아니라 서구, 유럽의 여러 나라들도 공동으로 이제 참여를 했었는데 돈도 많이 주고 그걸 그냥 헌신짝처럼 파기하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돈도 많이 썼던데 그때는. 그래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얘기하는 게 나는 돈 하나도 안 주겠다. <laughs> 그런 거 아닙니까?
근데 미국, 미국, 미북 간에 합의한 사항도 만약에 북한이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미국 정, 미북 간의 합의 내용을 오늘이라도 파기할 수 있는 것이 트럼프 정부가 아닌가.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은 그 어떻게 하나 북한이 이제 예의주시, 북한이 어떤 입장을 취하는지 예의주시를 해서 어, 미국 정부가 북한 문제를 정말 성과적으로 그 잘 해결할 수 있도록 서포트를 해야지 뒤에서 계속 욕만 하는 거는 방법이 아니다는 어, 우리 박사님 말씀이 정말 정말 당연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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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